이 맵에서 뱀의 같은 캐릭은 잡기가 쉽거든요. 레인저도 넓지 않아서 할만해. 이 맵은 진짜 보시면 알지만 제압부 가운데에 깔죠. 맵 거의 과장해서 맵 반을 덮어. 잘 봐. 제압부를 여기에 깔잖아. 그러면 상대는 여기 아니면은 왼쪽 구석으로 빨리 갈 수밖에 없지. 그러면은 이미 구석에 몰린 상황이야. 테마랑 할 때. 존나 좋다니까? 자, 또 몰았죠? 포지션 좋아요 지금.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어차피 이 맵은 상대가 들어와줘야 되거든요. 피할 구석이 없으니까 천천히 하면 돼. 아, 레인저가 여러분들 퇴마사로 사망의 탑 같은 맵에선 할만해요. 10맵 이런 맵이 힘든 거지. 사탑에선 충분히 할만해. 여기서 레인저가 공격할 구석이 어딨다고. 사탑은 진짜 테마의 맵이라니까. 아, 이렇게, 아, 좀 천천히 하자. 괜찮아. 지금까지 좋아. 천천히 해. 조급해 할 필요 없어. 그렇지. 짤디도 조금씩 잘 넣었기 때문에 이제 한 번 띄우면 무조건 원콤이거든요. 제압부 위치 좋다. 지금 기회 잡겠다. 와, 근데 씨발 용화 한 번에 깨야 돼 진짜 제압부? 천천히 해. 천천히. 이런 맵은 천천히 하면 기회 무조건 한 번씩 오거든. 천천히 하면 돼. 오히려 이건 상대가 급해져서 시간초 다 써도 되니까 천천히 해. 좋아, 천천히 해. 좋아, 좋아. 천천히 해. 계속 상대 지금 구석에 있잖아. 아, 이번에 제압부 위치 좀 안 좋다. 그래도 구석에 몰고. 아, 또 제압부 깨네. 뭔가 지는 느낌인데 이게 뭔가 잘 몰았는데? 스킬도 잘 빼고 좋았어. 그렇지, 됐다. 결국 이렇게 된다니까. 잘했어. 천천히 그냥 하면 됐었어. 좋아. MP 좀 아껴도 좋다. 아, 그냥 죽여야 되구나. 돼. 됐어, 됐어. 다 잘했어. 문제는 레인저인데 사탑은 할만하거든요?
아니 마나 이 정도면 충분해. 마나 충분해. 야, 제 아프 못 부수게 해야지. 좋아 좋아. 아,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그 뱀회전 초반에만 살짝 급한 거 빼고는 지금 완벽해요. 지금 천천히 하는 그 리듬감을 지금 찾았거든? 게임 천천히 하면 돼. 어차피 클레 같은 스타일이 운영 못하는 스타일이라 이 MP로 충분해요. 진짜 클레 운영 못해요. 그렇지. 지가 들어와 준다니까. 아니면 지가 저렇게 자폭하거나. 클레 운영 못하는 스타일 이재명이 아니야. 클레라고. 야, 그거 얼마나 때리는 거야? 이거 죽어? 죽어? 야! 네, 죽습니다. 죽네. 역시 사망의 탑. 역시 퇴마사. 좋았구나.